효도계약서의 내용은 특정한 조건을 정해서 해당 조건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 증여계약이 취소 또는 해제될 수 있다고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제목을 효도계약서라고 정하고 여기 계약서에 증여받은 자식이 지켜야 되는 내용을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이상 방문을 하거나 한 달에 한 번 이상 같이 외식을 한다. 또는 생활비로 매월 얼마를 지급한다. 또는 병원비로 얼마를 부담한다. 이렇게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내용이 이행되지 않으면 증여계약이 취소 또는 해제된다는 문구를 기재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이러한 내용까지 정해야 하는 것인지 많이들 의아해 하십니다만 실제 증여를 이행했을 때 태도가 돌변하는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의 효도계약서를 작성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법장이 TV 법장입니다. 최근에 남녀 할 것 없이 수명이 연장돼서 평균적으로 80세 이상의 고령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명이 연장되는 것은 좋은 일인데 안타깝게도 노령인구의 치매 환자의 비율이 높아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치매의 원인이 무엇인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과 더불어서 환경적인 요인이 결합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체적, 정신적 능력은 떨어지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고령자분들은 혹시나 자신이 치매 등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할까봐 걱정하시고 상속에 앞서서 미리 자녀들에게 증여하는 것이 어떤지 저희 사무실에 상의를 많이 하십니다. 자녀들에게 미리 증여하는 것이 추후 상속세 신고 및 납부에 있어서 유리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미리 증여를 하고 오히려 자녀와의 사이가 좋지 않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자녀들 사이에 공평하게 증여하는 점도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남은 잘 살기 때문에 적게 증여하고 차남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서 더 많이 증여를 해야겠다고 생각하셔서 그런 내용대로 증여하시게 되면 형제 사이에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상속이 될 텐데 미리 증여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자산가들의 재산을 차지하는 부분은 대부분 부동산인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가격이 상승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세금적인 측면에서 미래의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현재의 시세대로 증여세를 부담하는 것이 미래의 가격이 상승한 상태대로 상속세를 지급하는 것보다 이득일 것입니다. 다만 세금적인 측면에서 미리 증여를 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하더라도 사녀증여는 신중하셔야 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는 것은 하나의 힘이자 권력이며 안타깝지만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도 재력의 여부에 따라서 그 관계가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도 사녀들에게 재산을 미리 상속했다가 자녀들이 재력이 없어진 자신을 외면하는 경우가 발생해 해당 증여를 취소해달라고 요청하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하지만 증여계약을 통해서 증여를 이미 완료했다면 해당 증여계약을 취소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해마다 부모가 자식을 상대로 증여한 계약을 취소하거나 해당 재산을 반환해달라고 소송을 제기하는 건수가 상당하지만 이미 증여된 사안에서 부모가 승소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여 여부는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되도록 사망하기 전까지 재산을 소유하고 계시는 것을 권해드리는 편입니다만 자식들에게 미리 증여해야겠다고 하신다면 조금 유치한 내용일 수도 있는데 속칭 효도계약서를 작성해 놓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효도계약서의 내용은 특정한 조건을 정해서 해당 조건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에 해당 증여계약이 취소 또는 해제될 수 있다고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제목을 효도계약서라고 정하고 여기 계약서에 증여받은 자식이 지켜야 되는 내용을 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이상 방문을 하거나 한 달에 한 번 이상 같이 외식을 한다. 또는 생활비로 매월 얼마를 지급한다. 또는 병원비로 얼마를 부담한다. 이렇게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내용이 이행되지 않으면 증여계약이 취소 또는 해제된다는 문구를 기재하시는 게 좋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이러한 내용까지 정해야 하는 것인지 많이들 의아해 하십니다만 실제 증여를 이행했을 때 태도가 돌변하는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의 효도계약서를 작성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누구든지 삶의 끝은 있기 마련이고 마지막 순간까지 재산이 있다면 배우자와 자녀에게 상속되기 마련입니다. 다만 자신의 삶과 가족과의 화목도 지키기 위해서는 현명하고 신중하게 증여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상속과 관련된 문의는 아래 댓글, 이메일 등을 통해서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법장TV의 법장이었습니다.